귀돌이 TV.
귀돌이 TV. 안녕하세요. 오늘 달고나 보겠습니다. 실패하면 저 죽습니다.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동그라미.
동그라미.
동그라미. Let's go! 자, 이거.
힘내라.
여기를 살짝 떼보겠습니다. 조심!
성공.
아직 많이 남았어요. 여기 이 달고나 남은 거 다 계속 푼다. 살려주세요. 모두 갑니다. 하나, 둘. 됐다. 이거 하고 있거든요. 갑니다.
힘내세요.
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가는 춤을 춥시다. 노래를 부르며 나나나 어깨 전부 다 링가링가리 가링가링가리 온온사 온이야.
모르면 부르지 마세요.
갑니다.
힘내라.
이거 성공하면 저 믿어주실 거죠? <laughs> 이거 성공하면 저 믿어주실 거예요?
달고나 맛있겠다. 먹고 싶어.
응.
먹어도 돼요?
아, 이따 이거 다 뽑고 먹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해보겠습니다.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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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뚠.
자, 이것만큼이요. 저 믿어주셔야 돼요.
먹고 싶은데. 빨리 해요.
이것만큼이요. 제발 믿어주셔야 돼요. 구독해줘. 아! 잠깐만, 이거 무슨 얘기?
너무 신난다.
와, 와, 너무 신나.
파라오 탈락.
달고나 먹고 싶었는데. 구독!